여러분, 여기는 공항이 아닙니다.
이제 곧 들어갑니다.
우리 이제 한국 떠나는구나.
<laughs> 실물이 진짜 장난 아니다.
대박. 아, 광동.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Hisiworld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드디어 출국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출국 직전이에요.
예.
한 시간 전? 두 시간 전? 여기는 이제 인천에 있는 출국장이고요. 저희가 어디로 가려고 정했냐면 바로 여행지를 어디 갈지 정하려고 카메라를 켰거든요. 가까워서 저희가 혹시라도 몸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돌아올 수 있는 곳, 애초에 이제 위험하지 않은 곳, 이제 주변 사람들 추천을 받아서 골랐는데, 먼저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까운 중국. 요즘 이제 중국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치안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대만을 골랐는데 워낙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가는 데고, 세 번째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일본. 지금 이제 곧 있으면 단풍 시즌이니까 조금 걸리는 게 있다면 요즘 이슈가 있다는 거 정도. 그 다음은 태국. 뭐 여기도 말할 필요가 없죠. 여기서 가서 맛있는 음식 먹고. 근데 문제는 이제 뭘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시월!
왜?
그냥 고민되면 룰렛 돌려.
나 지금 어 룰렛 돌리라고?
우리 맨날 룰렛 돌리잖아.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하는데?
어차피 다 좋잖아. 그지? 솔직히 다 장단점이 있잖아. 그냥 룰렛 돌리고 나오는 대로 가.
나 근데 이거 영상 찍고 있는 거 알고 있어? 그래, 룰렛 돌리자. 영상에 룰렛을 보여주는 게 공정한 것 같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영상에 앉아.
<laughs> 그런가?
응.
근데 난 룰렛 좋아.
돌리기.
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중꺼!
오, 중국. 가고 싶긴 한데 한 번만 더 돌려볼까?
중꺼! <laughs> 또 중꺼 나왔어.
아, 내가, 내가 해볼게. 아니야, 이게 공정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공정하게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다 너의 염원이 담긴 거네. 네가 중국 가고 싶다며. 어! <laughs> 삼 연속 중국 나왔어. 조금 고민했던 게 중국은 이 네 개 국가 중에 유일하게 비자가 필요한 국가였거든요. 그게 절차 때문에 좀 고민을 했는데 시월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데였어요.
어떤 영상을 봤는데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자. 이제 고민 하나 털었다. 가자, 이피야.
빨리 가자.
응.
열한 시 유성 인천 이건가 봐.
뭐 놓고 온 거 없겠지? 가는 길이 멀다 멀어.
미승인 카드입니다.
이게 단말기 오류로 결제가 안 돼서 결국 계좌이체했습니다.
자, 신기하다. 공항도 아닌데 약간 공항 느낌 나지 않아? 여러분, 여기는 공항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국으로 갈 수 있는 지역이 스다오, 우리는 칭다오로 갑니다. 긴장된다.
그래?
배 타고 가는 건 처음이잖아.
저희 그 청도 가는 티켓 예약했는데요.
중국 가는 배는 지금 네 개 등급이 있는데 저희는 여기 이코노미 등급으로 가고 원래 가격은 십사만 구천이라는데 저희는 예약할 때는 구만 팔천 원에 예약했어요. 지금 할인 중이더라고요.
네.
사 층으로 올라가셔서 네 시 오십 분에 출국하시면 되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중국에 가려면 이 건강신고서라는 걸 필수로 작성을 해야 된대요. 직업, 일꾼, 장사꾼, <laughs> 나 일꾼.
대한민국의 일꾼.
<laughs> 작성 엄청 간단하네. 성공! 배 타고 가면 좋은 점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날짜별로 가격이 정해져 있어서 어느 날짜에 가든 가격이 동일해요. 그리고 비교적 비행기보다 빨리 예약하지 않아도 자리가 있는 편이고 저희도 하루 전에 예약했어요.
또 다른 장점은 수화물 걱정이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타는 위동 페리 같은 경우는 이십오 킬로그램씩 두 개를 인당 들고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 중국에서 뭐 이것저것 많이 사올 때 짐이 걱정된다면 배를 타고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또 한 가지 저희가 기대하는 거는 이 배를 타고 가는 게 또 로망이지 않을까. 제가 배 타고 국경 넘는 게 처음이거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배 타고 가는 게 재밌는지는 우리가 오늘 직접 한번 경험해봐야지.
이제 곧 들어갑니다.
긴장돼?
아, 국심사는 비행기랑 완전 똑같은데?
그니까 가방 검사하고 그 다음에 자동 입국 심사도 되고.
아,
과연 중국은 어떤 나라일 것인가?
이게 우리가 탈 그런 배냐?
음. 와, 배 크다. 야. 이거 아니야?
해야.
신기하다. 우리 몇 호지?
삼백일.
삼백일? 아, 이쪽.
니하오.
응. 前面走到头左转。 <laughs>
谢谢.
어, 야, 우리는 간판 바로 앞인데?
오, 좋은 건가?
와, 또 하필 창문이야.
와, 여기야?
와, 진짜 신기해. <laughs> 느낌 진짜 신기하다.
어쨌든 여기가 제일 저렴한.
뭐 느낌 있는데?
어, 그리고
쾌쾌한 남자가 아닌 한다. 창문 앞인 건 좋다. 비록 창문이 더럽더라도 어쨌든 바깥 풍경을 볼 수 있어. 어, 일단 이렇게 생겼어.
근데 침실은 나쁘지 않은데 어, 충전기가 없는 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은데? 그치?
음.
충전기가 없어서 넌 왜 그러고 있냐?
나름 낭만 있지?
이제 출항하기 전에 주변을 좀 구경해 보겠습니다.
와, 진짜 바로 앞에 간판이네.
우리 아까까지 있던 터미널이야.
그니까 저기.
이제 한국 안녕.
<gasps> 우리 이제 한국 떠나는구나.
<laughs> 인사해.
대박. 와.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것도 이거 좋다.
나와볼 수 있겠어, 이따가. 와, 배 위에서 보는 일몰이라니. 이거 잠수정인가 봐. 잠수정도 있어.
그러네. 와, 인천대교 위로 떨어지는 일몰이 진짜 장난 아니다.
차 지나가는 것도 보여.
와, 그러네. 여기 완전 명당뷰인데?
그니까, 와.
멋진 풍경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하나 보러 여기 와도 되겠어? 그리고 다시 한국 돌아가고.
에?
<laughs>
와, 오늘 진짜 일몰 대박이다. 와, 어떻게 저렇게 이쁘지?
시작이 되게 특이하긴 하네. 그냥 비행기 타고 가면 출국 비행기 슈왕 도착 끝.
그니까. 평소랑 다른 설렘이야.
처음에는 아, 배를 내가 왜 탔지 이상하게 들었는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탈만하다.
<laughs>
<laughs> 중국말 하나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진 찍어달라 하시는 것 같아, 그치?
야,
<laughs> 감사합니다 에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아까 타시? 타치? 공부해야 돼.
타추예? 뭐 이런 식으로 같은.
제가 한 달 안에 중국어 얼마나 느는지 보여드리죠. <laughs> 여기 배 위.
얼굴 다친 적 없는데 얼굴 다쳤다고 하신 어머니와 통화 중입니다.
아유, 이 딸 얼굴이 그냥 엉망진창이.
얼굴 안 다쳤는데 얼굴이 엉망진창이라고 하는 건 욕이라니까 엄마.
다녀올게요. 곧 있으면 출항해 이제. 아, 얼굴이 오늘은 좋아 보인대.
<laughs>
<laughs> 네. 아, 저기 사람들 밥 먹는다. 우리도 빨리 먹어야겠다. 밥을 먹네 여기서.
아, 저기가 식당인가 봐.
어.
한국 분이세요?
네.
네.
아, 예.
지금 밥이 없어서 이제 식사 못해요?
아니, 아니, 식사는 되는데 다 중국 반찬이거든요.
바우처를 사가지고 와서 여기서 식사하면 되는 거예요?
예.
어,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저녁 못 먹을 뻔했네. 여기서 사는 건가?
어, 그 한국 사람이요?
네, 한국 사람이에요. 저희가 지금 이 식사 쿠폰을 샀는데 석식은 구천 원, 조식은 육천 원이래요. 그리고 이 식사 결제는 현금으로만 된다고 해요. 현금이 꼭 필요합니다. 지금 음식이 있긴 있어요, 근데?
네, 남았어요. 지금 영업이 끝났거든요.
네.
아.
음식을 조금 넉넉히 좀 드시면.
아, 네.
아, 넉넉하게 푸 머리. <laughs>
감사합니다. 큰일 날 뻔했어. 영업 끝나서 제가 마지막 손님이래요. 그래도 반찬이 다 있었어. 다행히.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이, 갑자기 이거를 여기 한국인 주방장분이 계신데 서비스로 주셨어.
그러니까 한국 반찬 먹으라고.
감, 감동.
아니 근데 일곱 시인데 왜 아직도 출항을 안 해? 일?
그러네?
일곱 시 십 분인데?
우리 옆에 있던 배는 갔어. 내 배고파서 그런지 몰라도 밥이 아주 맛있네. 아, 잘 먹었다 진짜. 아휴, 좀 쉴까? 어, 나름 아늑한데?
생각보다 넓네 그래도.
어.
아니 저희가 출항하는 것만 보고 쉬고 바로 자려고 했거든요. 근데 배가 출항을 안 해요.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건가요, 선생님?
내가 시 반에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밑에 화물 아직 안 끝냈어요.
지금 아직 화물이 다 안 내려가지고 그 내릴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완전 미로야 여기.
그러니까 우리 자꾸 이상한 데로 가. 여기 맞나?
또 거기 올라가게?
<laughs> 길 계속 헷갈리네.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문을 다 닫아서 배를 볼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쉬면 될 것 같은데.
배 출항하면 갑판 다시 나가서 한번 구경이나 하자.
오, 샤워실도 있구나. 여기서 샤워하고 싶으면 샤워도 할 수 있나 봐요. 아하. 어, 변기는 생각보다 뭐 무난하고 깨끗하네.
아, 이제 움직이는 거야?
드디어 간다. 지금 몇 시냐?
아, 그러게.
여덟 시 사십오 분. 원래 여섯 시 반 출항이지.
어.
두 시간 십오 분 만에 출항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열네 시간 걸려서 칭다오로 갑니다. 배에서 자면서 가는 거 난 좋은 거 같아. 재밌는 거 같아. 우와, 멀어진다. 멀어진다. 으, 바람.
바람 많이 분다.
그러게. 아, 비행기에 있는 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비행기는 좀 갇혀있잖아.
자유롭잖아. 일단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고.
<laughs>
나 왜 배, 사람들이 배 타고 국경 건너는지 좀 알 것 같기도 해.
여기에 온천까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사카에서 홋카이도로 가는 페리를 탄 적이 있는데 거기에는 온천이 있었거든요, 안에. 너무 좋았는데. 그럼 이제 자러 갈까요?
아, 이제 쉬러 가자. 이거 출항하는 거 본다고 쉬지도 못했네.
<laughs> 한국 이 개월 뒤에 만나.
자요.
전 이제 잘 겁니다.
잘 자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너무 자기적인데?
<laughs> 자는 척 해보기.
잘 자. 다리 뻗어도.
쉬어 일어났어? 잘 잤어? 생각보다 아늑하지? 나 완전 잘 잤어. 멀미도 안 나는 것 같아. 와, 사람들 줄 서서 먹는다, 오늘은.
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부장님.
예.
어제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이런 것도 줬어.
과일 있는 거 진짜 좋다.
맛있게 드세요.
크크크크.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이거 우리만 주신 것 같아. 다른 테이블에 안 보이지?
음. 중국 음식이라서 입맛이 안 맞는다고 어제부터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배에 지금 식사를 하러 오는 한국인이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걱정하셔가지고 이렇게 따로 챙겨주시네. 아, 너무 감사해라. 항상 여행할 때 정말 많은 호의를 받게 되는 것 같아, 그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배를 삼 년 반 만에 재개한 거래요, 운영을. 그래서 아직 예약이 꽉 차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시설들이 아직 운영을 안 해요.
어쨌든 오늘 그러면 그냥 쉬다가 나가야겠는데?
응.
곧 도착이긴 해. 지금 여덟 시 팔 분이라 아홉 시 도착이잖아.
응.
어, 날씨 좋다.
과연 중국 대륙이 보일 것인가?
보여?
아직 멀었나 봐. 그래도 오늘은 훨씬 짤짤한 것 같아. 저희 저번에 일본에 보면 제가 이렇게 걸어 다녔거든요. 파도가 너무 출렁출렁해가지고. 근데 오늘은 멀미도 별로 안 나, 그래서.
타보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저는 전체적으로 만족도는 굉장히 높아요. 근데 시설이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조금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에 민감하신 분은 좀 아쉬울 수도 있겠다? 깨끗하긴 해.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제일 크게 생각한 단점이 오래 걸린다 였는데 그거는 막상 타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자는 시간 동안 이동을 하다 보니까 그냥 네, 그렇게 체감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이제 내가 별로 없어서 빨리빨리 하고 싶다, 이런 사람이면 이제 좀 오래 걸려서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그치 그치.
아무튼 저희는 이제 좀 있으면 칭다오항 도착할 것 같고요. 내려서 이제 무사히 입국 수속하고 칭다오에 있는 숙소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문 열어야 돼? 아, 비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옵니다.
저게 터미널인가 보다. 그치?
그러니까.
다 왔다 이제. <laughs> 샤마.
응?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오 분. 원래 도착 예정 시간은 아홉 시였지만 도착도 지연됨.
역시 여유로운 게 최고야.
어디가?
아, 사인실은 이렇게 생겼나 봐.
사인실은 훨씬 더 깔끔하고 좀 더 넓고, 그리고 사인실에도 충전기는 저기 하나 있네. 만 팔천 원인가 더 비싼 방, 그치?
음. 특히 네 명이서 여행한다면 여기 예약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여기 완전 완 놀이터, 놀이터.
어, 가족끼리.
이제 탈출이다.
탈출이다! 탈출? 우리 중국에 처음 도착하는 순간이야.
긴장되는데? 아니, 고작 저기 가려고 버스를 타고 가는 거야? 이 정도면 걸어가는 게 낫지 않나? 다 왔어, 내려.
내릴 수 없어.
<laughs>
짜잔.
아, 이제 탈출했다.
그러니까 지금 막 지문 다 찍고 코로나 검사도 하고 <laughs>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서 과정은 빨랐는데 이것저것 해야 되는 게 많았어.
어. 아, 이제 저희가 숙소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숙소가 칭다오 기차역 근처에 있거든요. 중국 여행이 난이도가 꽤 높아요. 왜냐면 영어가 일단 안 통하고 모든 정보를 한자로 써 찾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어렵습니다. 이제 그 버스를 타려면 여기는 또 페이를 많이 쓴대요.
교통을 이용하려면 교통카드를 따로 발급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탈 수 있는 큐알코드가 생겨요.
큐알코드.
이제 이걸 찍고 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 바이도 지도가 설명한 대로 따라가는 중. 긴장.
되는 건가? 처음 해보네. 이게 아닌가?
扫码成功。
됐나봐. 와, 신기해. 드디어 원 달성.
띠리링.
버스 되게 싸다. 한 삼백육십 원 정도밖에 안 되네.
아, 비 와가지고 고생했다.
여긴 거지?
어.
아주 무사히 체크인을 마쳤고 이제 숙소에 갑시다.
사백십이 여기다.
오.
뭐야, 이게 침대가 진짜 특이하다. 이게 약간 요 같은 거네, 그치? 뭔데?
어.
여기서 뭐 먹을 수도 있겠어.
어, 그러네. Good.
Good!
화장실도 생각보다 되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면. 갑시다.
갑시다. 비가 많이 오네.
우산을 써야 할 것 같아요.
나 핸드폰을 놓고 왔다. 핸드폰에 우리 갈지 다 넣어놨는데. <laughs> 갑시다.
갑시다.
비가 많이 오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아, 밥 먹으러 갑시다.
<laughs> 뭐야, 왜 저래?
<laughs> 신이 나서.
지금 두 시가 넘었거든요. 배가 고파서 밥 좀 먹고 혹시 유심 살 수 있으면 유심 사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식당에 왔습니다.
제가 메뉴를 왜 안 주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번역기로 알려주더라고요. 이거 큐알코드로 찍어서 주문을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오징어 철판 구이래요. 매콤한 양념을 얹어서 구운 건데 보통 노점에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제가 여기서 주문해봤어요. 중국에서 먹는 첫 음식. 환상적인 맛은 아닌데 일단 오징어 마-, 맛있고 거기에 그 중국의 매콤한 향신료 있잖아. 그게 있어서 약간 술안주로 딱일 것 같은 느낌?
와, 이거 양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양 진짜 많다 이거. 근데 맛있겠다 이거.
한번 먹, 먹어보겠습니다.
미미 두두두두두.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미쳤다.
입에서 가지 육즙이 팍 터지네.
너무 맛있어. 와, 이건 뭐야? 만두구나.
음.
이게 칭다오에서 유명한 대표 음식 중에 하나래요. 정확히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확실히 오징어 만두인 것 같고 이 안에 삼치만두, 조개만두 뭐 이런 것들이 섞여 있대요.
음.
하나씩 먹어볼까?
<clears throat> 이게 약간 노란색이 조개 같아.
아, 그래? 노란색 먹어볼까? 음, 음.
자, 이 오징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의 그 쫄깃쫄깃함이 좀 느껴져.
어, 향이 되게 특이하다. 야, 양 진짜 많다. 역시 중국 여행은 식도락 여행이구나.
마지막 추천 메뉴.
이거 맛있을까?
표정 벌써 울상이야. <laughs> 먹어봐. 오이 냄새가 너무 세. 실패?
아, 그게 오이 냉채야.
아. 저장. <laughs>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중산로라고 해서 칭다오에서 유명한 거리라고 해요.
중국이라고 하지만 유럽 같은 느낌이 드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개항을 일찍 해서 그렇대.
비가 안 왔으면 좀 더 제대로 구경했을 텐데 아쉽다. 일단 이 거리는 비가 와도 예쁜 것 같아.
음흠.
인터넷이 잘 됩니까?
아, 인터넷이 잘 됩니까?
인터넷이 잘 돼요.
아닌가 보다.
유심 발급했습니다.
야, 유심 생각보다 금방 끝났어.
그 유심이 외국인이 발급받으려면 이렇게 좀 큰 가게에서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처음부터 한국인이라서 중국어가 어렵다 하고 번역기로 대화했는데 잘 됐어요.
중국 튜토리얼 유심 사기 성공. 저게 우리가 보러 가는 잔도야?
이게 잔도고 저게 이제 누각이 마지막 끝에 있는.
아, 이거 근데 사람들이 왜 보러 오는 거지?
<laughs> 이게 랜드마크래. 이게 칭다오 십 경 중에 일 경이라고 해요.
<laughs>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오랜만에 다시 여행을 시작하니까 이, 좀 힘드네요. 체력이 다 그 많이 빠진 것 같아요.
하, 여러분 저희 중국 여행 일 일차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이제 쉬겠습니다.
일 일차. <laughs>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